안녕하세요. 부동산피디아의 공인중개사 정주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반포동과 더불어 서초구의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는 동네죠. 바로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입니다. 바로 옆 동네 반포가 연일 신고가 행진으로 뉴스에서 대서특필이 되고 있다 보니 잠원동은 상대적으로 약간 묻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사실 잠원동도 주목도만 약간 떨어질 뿐이지 반포동 못지않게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 임장 영상을 찍으러 온 메이플 자이만 보더라도 공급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구 평 기준으로 오십억의 실거래가를 찍고 있는 곳인데요. 대출이 어려움으로 사실상 올 현금으로만 거래되는 입주권 거래임에도 구 평 오십억을 찍었다는 것은 대출이 본격적으로 가능해지는 시점에서부터는 더욱 높은 가격으로 거래될 수 있는 여지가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삼천 세대가 넘어가는 거대 단지다 보니 길을 두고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저와 함께 일 단지 내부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총 세대수 삼천삼백칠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 잠원동 메이플자이의 일 단지 내부입니다. 메이플 자이는 신반포 팔 차, 구 차, 십 차, 십일 차, 십칠 차, 그리고 노건 한신아파트, 베니하우스 등 총 일곱 개 아파트 단지와 두 개의 상가를 통합시킨 신반포 사 지구 재건축 사업을 통해 탄생한 단지입니다. 이름을 일일이 외우기도 힘든 일곱 개 아파트도 부족해서 재건축 사업에서 가장 발목을 잡는 상가를 두 개나 더 끼고 진행된 재건축 정비 사업이라니 얼마나 복잡하고 난이도 높은 사업이었는지 굳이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여러 개의 단지를 통합하여 성공적인 통합 재건축의 모범 사례로 손꼽히는 반포 원베일리의 경우도 상가까지 포함하면 총 다섯 개 단지였는데요. 이에 두 배에 가까운 아홉 개 단지를 통합 재건축한 메이플자이가 얼마나 특이한 재건축 사례인지 이해가 가실 거라 믿습니다. 더 재미있는 점은 아홉 개의 단지도 모자라서 여기에 추가로 신반포 이십 차까지 편입시킬 계획이었다는 점인데요. 지금은 이해하기 힘들지만 사십칠 평짜리 대형 평수로만 구성되어 있는 신반포 이십 차가 다른 소형 평수 단지들과 통합 재건축을 하게 되면 대지지분에서 손해를 본다는 이유로 반대를 하며 무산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후에 뒤늦게 생각이 바뀌었는지 신반포 이십 차 조합 측에서 통합 재건축을 다시 제안하였지만 그 당시 신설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하기 위한 관리처분 인가를 이미 신청한 상태였으므로 신반포 이십 차를 메이플자이에 포함시키는 계획은 최종적으로 백지화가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신반포 이십 차는 단독 재건축 또는 옆에 이웃인 한신타운과의 통합 재건축을 추진한 적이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별다른 진전이 없는 상태이고 백십이 세대짜리라는 소규모 단지라는 태생적 한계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신반포 이십 차의 안타까운 케이스를 통해 재건축이란 건 무조건 스피드이며 지금 당장 약간의 손해를 보더라도 통합 재건축이라는 큰 배에 타서 큰 덩치의 대단지로 다시 태어나는 게 정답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천팔 년 반포 주공 삼 단지를 성공적으로 재건축한 반포자이로 큰 호평을 받으며 대한민국 삼 세대 아파트의 지평을 열었던 지에스건설이지만 그 이후 한동안 반포의 재건축 수주전에서 고배를 마셨었는데요. 이에 대한 설움을 풀기라도 하는 듯 메이플자이의 단지 고급화에서 지에스가 여러모로 심기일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특히 조경에서 많은 신경을 쓴 흔적이 느껴지는데요. 영어로 단풍나무란 뜻을 지닌 메이플이란 이름답게 열세 개 종류의 단풍나무를 총 천사백십구 그루로 단지 내 조경을 꾸몄습니다. 특이한 점은 조경공사의 삼성 래미안의 조경을 담당하는 에버랜드 리조트팀이 직접 참여를 했다는 점입니다. 메이플 자이 외에도 마포 그랑자이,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등 지에스건설이 사업을 맡은 그 밖의 많은 단지에서도 에버랜드 조경팀과 협업을 진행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 자이의 조경에서는 래미안의 느낌이 강하게 묻어나옵니다. 강남의 신축 아파트 단지인 만큼 학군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 없는데요. 물론 주변에 원촌초등학교, 원촌중과 경원중, 신동중, 반포고, 세화여고 등 명문학교가 몰려있긴 하지만 모두 단지 밖에 있거나 차량으로 통학을 해야 하는 거리이며 무엇보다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없다는 점은 많은 아쉬움으로 다가옵니다. 단지 내에 학교가 없다는 점은 원베일리도 가지고 있는 단점이기도 하는데요. 원베일리는 한강변이라는 극한의 희소성을 지닌 단지이므로 메이플 자이와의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다고 봅니다. 대신에 삼 호가든 사거리의 학원가와는 매우 가까운 위치이므로 사교육 접근성 측면에서는 확실한 장점을 지닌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이플 자이가 다른 반포 잠원의 단지들과 비교해서 단연 돋보이는 포인트는 뭐니뭐니 해도 교통 편의성인데요. 신사역과 잠원역, 반포역 모두 도보 십 분 이내로 접근이 가능하며 단지 정문만 나가면은 경부고속도로와 올림픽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요즘 강남의 신축 아파트를 설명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커뮤니티의 규모와 다양성인데요. 메이플 자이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커뮤니티 시설의 고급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개인적으로 지하에 sunken 형태로 커뮤니티 시설을 설계하는 래미안의 방식보다는 이렇게 지상 위에 건물을 올리는 자이의 방식을 선호하는데요. 아무래도 지상에 출입구가 있는 쪽이 진입이 더 편리하겠죠. 다른 단지의 커뮤니티 건물보다 내부가 더 박단 느낌이 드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엄청난 크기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끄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입구 바로 옆에 카페테리아 입장이 가능하고요. 입구 쪽 키오스크를 통해 식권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단 계획상으로는 조식뿐만 아니라 중식과 석식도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입주민들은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곳 카페테리아의 내부 면적만 하더라도 벌써 이백팔십 평에 달하는데요. 삼천삼백 세대가 넘는 거대단지 아파트에 걸맞는 웅장한 규모의 연회장이라 부를만합니다. 최근 강남의 신축 아파트들이 경쟁이라도 하는 듯 나날의 규모를 늘리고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바로 골프 연습장인데요. 이곳 메이플자이는 정말 단순한 아파트 커뮤니티 내 골프 연습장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엄청난 규모를 보여줍니다. 보시다시피 스크린 골프 시설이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이어져 있는데요. 이 정도만 해도 대단한 규모이지만 화면의 개방형 스크린 골프 외에도 룸 형태 시설이 추가로 더 있습니다. 커뮤니티 내의 총 골프 타석수는 서른네 개인데요. 이런 형식의 룸 형태의 프라이빗한 스크린 룸이 네 개 갖춰져 있고 골프장 락커만 해도 육백 개가 넘습니다. 보통 제대로 된 커뮤니티를 누리려면 천 세대가 넘어야 하고 다양성과 규모까지 갖추려면 삼천 세대 이상의 대단지여야 하는데요. 메이플자이의 커뮤니티는 이미 오천 세대 이상의 초거대 단지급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 연습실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오늘 영상에는 담지 못하였지만 클럽 클라우드라고 불리우는 스카이 브릿지층의 스카이 라운지와 네 개의 수영장, 키즈카페, 실내 체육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강남 팔 학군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신축답게 스터디룸과 개인 독서실도 잘 갖추어져 있는데요. 개인 독서실은 남녀 분리형으로 규모도 상당히 큰 편이며 유리창 마감의 프라이빗한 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학부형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시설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차시설을 보실까요? 총 주차 대수는 오천육백칠십 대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약 일 점 칠일 대인데요. 비슷한 시기에 준공된 반포 원베일리와 개포의 디에이치 퍼스티 아이파크보다는 약간 못 미치는 규모의 주차 대수입니다. 대신에 최신축 단지답게 폭 이 점 육 미터 너비의 광폭 주차를 지원하고요. 최근의 전기차 트렌드에 따라 전기차 충전기 대수도 오십 대가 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해 있는 올해 유월에 입주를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 메이플자이를 저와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잠원동이다 보니 입지 우수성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될 것 같고요. 기대를 했던 단지 내 조경과 커뮤니티의 고급화 수준에서는 오히려 기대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신반포 이 차의 재건축이 완료되기 전까지는 잠원동의 대장단지 자리를 쭉 지킬 거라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